됐다. 잠깐만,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 느낌인데? 음. 와. 아, 이거 오프닝 노래, 오프닝 노래 그거 악기 바꿔서 하는 거잖아요. 맞죠? 어. 어, 그러네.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했어. 순간. 어, 나는 노래 들으면서 하는 게 너무 좋아요. 아, 깜짝! 아싸. 빠바바바바. 뭐야? 이 하프에 걸려있는 마법을 해제할 수 있을 것 같다. 이 하프에 걸려있는 마법을 해제할, 똑같은데? 제목 기억해야 한다고? <gasps> 스위치를 눌러서 이 하프를 제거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이거. 이 음악이 맞다. 아, 뭐야? 아? 오! 오, 약간 뭔가 던전이 어려워진 것 같아. 마지막으로 해제한 부금이, 아, 그렇구나. 근데 지금 되게 약간 긴급해 보이지 않아요? 포어르 음식. 야, 어떠한 데미지도 전해지지 않아? 열쇠 떨어뜨렸어? 이건 뭐지? 야, 때려? 어? 야, 어디, 어디가 현악기 색이야? <laughs> 잠시만. 아! 아, 아, 이렇게. 뭐야, 때려? 파. 미. 이거. 도인가? 파미도. 파미도 솔라레. 파, 시네. 맞네. 됐다. 어, 잠시만. 왜 해골이야? 잠시만. 해골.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아율른에서 해골 또 때려잡던 양반이.
<laughs> 어? 레시파도. 어디에 배치해? 아, 인벤 뒤로 가려졌어요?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있네. 레시파도. 레, 시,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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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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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아, 됐다. 저 악기를 연주하는 포어르를 보- 어떤 데미지도 전해지지 않는데? 큰일이네. 피를 회복을 못하는데? 아, 이거 데들리가 되면은 무슨 붕대로 해야 한다는데 붕대가 없어. 아니, 근데 이걸 맨 처음에 게임에서는 알려주지 않았는데? 어디 보자. 으흠. 오, 뭐야! 오, 됐다, 됐다. 예, 레벨업 했어. 잘 됐네. 무슨 곡? 아기자기한 곡? 아기자기한 곡. 에? 정겨운 곡. 뭐야? 또 어떤 건데? 신나는 곡. 야, 이거 타임, 타임을, 타이밍을 엄청. 이렇게 하면 되니? 아이. 아, 체력 까이면 바로 연주 중단이에요? 됐어. 와, 이거 엄청 어렵네. 그 다음, 마지막. 아기자기해. 됐다. 됐어! 오!